원선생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서울시립대학교 편입영어 기출문제 중에서 논리문제 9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문장 분석과 해석, 연결사 찾기, 단서 찾기, 논리 추론을 통한 정답 고르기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내용 파악과 문장 분석을 해볼 텐데 문장 분석은 이 지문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바로 내용 파악을 해보고 연결사 찾고 단서 찾고 논리 추론에서 정답 고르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way to take the pulse of global cities is to use real-time blank indicators. 한 가지 방법, take the pulse of global cities, 글로벌 도시들의 역동성을 측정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is to use real-time blank indicators. 실시간 땡땡 지표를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The Economist has constructed an Exodus index using global data on visit to sites of retail and recreation, public transport and workplaces. 이코노미스트지에서 어떤 것을 구축했냐 하면 Exodus Index, 다시 말해 이동 지표를 지수를 구축했습니다. 근데 뭘 사용했냐면 구글 데이터, 구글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동 지표를 구축했습니다. 뭐에 대한 데이터냐 하면 on visit, 방문에 관련된, 뭐로 방문하냐면 sites, 어떤 장소로, 어떤 장소냐면 retail, 소매, recreation, 오락, public transport, 대중교통, and workplaces, 일하는 장소, 즉 직장, 이런 곳으로 방문하는 것에 관련된 구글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이동 지표를 지수를 건설했다라는 얘기죠. 구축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밑에서 보여주고 있는 단서는 Exodus Index가 되겠습니다. 이 엑소더스란 말은 탈출이란 말도 있지만 다의어에서 이동이라는, 장소의 이동이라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서를 Exodus Index에서 빈칸으로 직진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lobal cities, 그 세계의 여러 도시들이 가지고 있는 역동성을 측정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엑소더스 지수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 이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mobility indicators, 즉 세계 도시들의 역동성을 측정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실시간 이동 지표를 사용하는 것이다.
The Economist has constructed an Exodus Index, 즉 이코노미스트 지에서 이동 지수를 구축했는데 어떤 걸 사용했냐면 구글 데이터를 사용했고 구글 데이터는 뭐에 관련된 거였냐면 on visit, 방문, to site, 어떤 자리들로 방문하는 건데 이런 다양한 분야의 자리로 방문하는 것에 대해서 구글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고 그거를 통해서 이동 지표를 지수를 구축했다는 거니까 실시간 이동 지표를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을 1번 모빌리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 오답으로 갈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retail, recreation, public transport and workplaces가 다양하니까 다양한 지표 이렇게 가면은 뭐가 잘못된 거냐면 단서 찾기가 오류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clue 찾기, 다시 말해 이동 지표니까 여기에도 이동 지표라고 우리가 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논리입니다. 즉 다시 말해 내용을 보자면 다양한 것에 대한 지표를 표현하고 있는 건 맞지만 논리는 이동 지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동 지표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논리적 접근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2025년도 서울시립대학교 편입영어 기출문제 9번 편입 논리 문제에 대한 강의를 했습니다.